수다의
주말방학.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수현 생일 축하합니다.
나 너무 진짜 진짜 너무 진짜 찐 덥다.
잠바 안 입을 거야 그럼?
응. 앵글 빵.
앵그리 밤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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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바라.
뜨뜨뜨뜨
가자.
빨리.
가자 다니야.
아니 내가 왜 가야 되는데?
그럼 안 갈 거야.
멈춰.
엄마 혼자 간다.
나는
벌써 다 먹었어? 한 개 더 줄까 수연이?
나 이제 안 해도 그런 거. 나 이거 딱
근데 먹습니까?
여기
오, 쏟는다 쏟는다. 쏟는다. 조심.
엄마 너무 이게 찐득한데.
응, 괜찮아. 손 씻으면 돼.
자, 감사합니다.
네, 받아.
자, 에이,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다?
만두를 엄청 큰 걸로 두 개 먹었는데 또 먹네.
그러게.
쿵푸 보여줘.
생일 축하 노래 해달래.
왜 안 돼?
오, 신기하다. 나도 이렇게 잘 못 쓰는데.
로봇이 다니 그리고 있어.
아니 그리고
에?
보자.
<laughs> 뭐 증명사진 찍나?
아, 그래도
머리 머리. 됐다. 찍어봐.
하나, 둘, 셋. 인사가 늦었네요. 순천시 로봇교육과학관에 오신 걸. 하나, 둘, 셋.
다니 수연이가 제일 잘 나왔네. 아, 예쁘네.
뭐부터 나올까? 어, 초코부터 나온다.
예.
야,
내 생일인 걸 알고 나 먼저.
맛있다?
엄마 나 근데 오빠 거야.
나도 한 입만.
오빠 거 먹을게.
나도 한 입만 줘.
엄마. 아이크림 먹었어요. 엄마. 엄마 이렇게 놨어. 근데 이렇게 해야 돼.
그것도.
엄마.
아니야, 일로 와.
아유,
들어오자마자 곤충이 바글바글. 곤충 모형도 있네.
우와, 우와. 여기인가?
우와.
하고 들어와서 내부 곤충 관찰하고 그러는데 이제 동영상하고
수소곤충에서 잘하면 물방개도 볼 수 있겠네. 멸종위기죠.
물방개는 이제 멸종 위기종이 잘하는데 물방개는 이제 물방개과의 대표과. 그것은 이제 크죠. 요게 무슨 사슴벌레요?
몰라, 안 보여.
넓적사슴벌레.
그렇지?
오빠 안 보여.
그러면은 이건 무슨 사슴벌레일까?
응?
너희들은 이제 그죠?
독사슴벌레.
그렇지. 야, 붉은 빛이 나죠. 여기 그러면은 여기는 세로지 여기 넣으면 바로 물어요.
넓적사슴벌레.
양이다.
배추 흰나비 먹이에요. 아, 배추.
어.
또 큰줄 흰나비 먹이. 자, 하나 뜯어서 먹어봐. 이건 농약도 안 한 거야.
응?
먹어봐.
저기 것은
다니 먹어볼래?
뭐야?
풀.
먹어봐야 돼.
어. 먹어봐.
이게
어.
풀떼기를 먹어보.
먹어봐야 돼. 이걸
먹어봐.
한번 먹어볼게요.
뭐야?
저 배추 흰나비.
오, 다니 잘 가네.
여기가 원래
이게 누가 이렇게 파놨어? 두더지가 파놓은 거야, 두더지.
이거지?
얘 파면 두더.
그리고 여기는 사마귀 알집이잖아요.
오, 맞네?
오.
어디있지?
왕사마귀도 있고 사마귀도 있는데 사마귀 알집. 요 ip사귀가 무슨 효능이 있느냐면 저 항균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냉장고가 없으면 떡 쪄가지고 설날부터 봄까지 먹어야 되는데 그 곰팡이 슬고 막 그러잖아요.
오.
그러니까 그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로 싸서 이제 먹는 건데 이건 아무 효능이 없어요.
어.
그것뿐이 없지. 그 지금 냉장고 있으니까 이거 망개떡 사 지금 방송에 아니 그 저 인터넷 많이 팔잖아요. 그거 좋다고 막 사 먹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laughs> 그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는데 여기에서 떡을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더 좋은데 뭐하러 이게 쓸데없이 이거 먹는 건 아니고.
어.
그래서 이게 청미래 덩굴인데 이건 청띠신선나비의 먹이에요. 거기 보면 청띠신선나비라고 있죠.
아유, 사마귀.
요것도 사마귀 알집. 아직 안 나왔어요.
어디?
어디요?
그 사마귀
이거 빈 걸 일부러 붙여놓은 건가?
뭘 붙여놔.
<laughs>
조금 있으면 이제 알들이 나와.
아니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는 거 천천히 가는 안 들려요.
산 개구리, 산에 사는 개구리.
어.
들린다, 들린다.
아, 들린다.
큰 산 개구리, 한국산 개구리, 그 다음에 계곡산 개구리 중에 얘는 이제 산개구리이기 때문에 이게 큰 산 개구리일 거예요. 큰 산 개구리가 알 낳아요, 여기다. 지금 뿌르르 뿌르르 소리 나죠?
예.
네.
그래서 큰 산 개구리 요 알 낳았잖아요.
우와.
맞다.
오!
오, 알이다.
우와. 우와.
개구리 알.
어.
여기가 지저분한 것도 굉장히 깨끗한 거예요. 여기는 물고기가 없어요.
어.
산에는 물고기도
미꾸라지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내려온 계곡도 없고 저 올라오는 도랑도 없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는 곤충이 많죠.
빗물로 만들어지는.
이건
요놈은 산개구리고 요놈은 참개구리.
요놈은 참개구리.
응.
나 만져볼래
크기 사이즈도 다르고.
오, 태어난 애들도 있다.
만져봐, 만져봐.
만져도 돼요. 그거 만져서.
어?
우와.
뭐야?
잠자리! 잠자리!
자라 같은.
잠자리?
잠자리!
아, 잠자리다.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뭐예요? 이것은 밀잠자리 수채예요. 밀잠자리 수채.
어.
잠자리가 올챙이 잡아먹는 거 보고 싶은데.
잠자리는 보통 1년에서 5년 동안 물속에 살아요. 조금만.
잘 보이는데. 이렇게 한번 찾아보면 또 나올 수도 있고.
또 밀잠자리 나오겠다.
얘들이 안 움직이니까 추워서.
저 빨간 건 뭐지?
그게 그 깔따구 애벌레. 깔따구. 잠자리 그쵸.
와!
우와, 크다.
그래서 왕잠.
그놈은 올해 이제 올해 깨어나.
아, 올챙이 먹는 거 보고 싶은데.
올해 얘는 그 2년 다 돼가지고 이제 왕잠자리 될 거예요.
물속에서 최고의 포식자 아이가 얘가.
네, 최상위. 여기다 넣으면 물어요. 물잖아요.
오.
딱딱하고 굉장히 아파요.
물려봤어요? 피나요?
정갈이 배 끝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물지.
아빠 보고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laughs> 귀여워.
<laughs> 됐어요.
자, 잘했어요. 또 이제 곤충 박사랑 어디 V 한번 해볼까? 이거 V V V.
이렇게 찍어줘.
김치.
자, 김치.
김치.
아, 윙크 안 돼? <laughs>
<laughs>
나오니까 사진 찍을 때만 마스크 벗어.
됐다.
자, 너도 또 한 손 가지고 V.
박사님하고.
오케이. 찍찍 이걸로 찍찍이를 발명했죠. 이거 발명한 사람은 수억 벌었어 지금.
맞아, 맞아, 맞아.
지금도 계속 벌고 있. 여기 생겼지. 그치? 이게 얘들은 지금 여기도 부러졌잖아. 이렇게 그냥 좀 부러지려고 그러잖아. 얘들은 한두 번 하면 부러져야 돼. 이렇게 가면 또 이게 밝아지겠지? 그럼 여기 이제 어두워지겠지? 이렇게 가면 또 이거 밝아지고 여기 치가 어두워지겠지? 그 밝고 어두움. 그러면 그 밝고 어두움으로 뭘 알아?
먹이가
먹이의 위치.
먹이에 날아가는 속도를 알 수 있지.
근데 멍멍
볼 때는, 얘 볼 때는
꿀벌.
와, 표본을 어떻게 봐?
눈하고 여기하고 물체
다 만든 거 아니야?
와, 진짜.
눈을 버리고 눈을 버리고.
사마귀도 있네.
잘 보이지? 이렇게?
엄마 이것 좀 봐.
얘들은 딱딱해요. 이렇게 보면 크게 보이는 줄 알고.
우와. 아니, 쌈 싸 먹어봤어.
고기 너무 큰 거야. 고기 너무 큰 거 아이가?
아버지다.
먹어봐.
나 근데 김이야 고기랑 따다 그럴게.
소주잔 4개요.
먹어. 이렇게 다 먹어야지. 아.
<laughs> 잘 먹는다.
아니죠. 아니죠. 아니, 아니죠.
아주 잘하는
나야.
게 제일 잘하는 놈이.
유치원 가요.